안녕하세요, Shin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카트 소닉을 리뷰해 볼 건데요. 제가 이미 소닉을 타고 있죠. 사실 열심히 뽑는 거랑 최고속도 재는 것까지 녹화를 했는데 녹화 영상이 날아가서 다시 찍는 중입니다. 우선 뽑는 방식은 시간의 상점이고요. 소닉이 나오기 전부터 말이 많았었는데 소닉 카트 할인이 엄청납니다. 확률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뜨는 확률은 낮긴 하지만 할인이 50%부터 시작합니다. 50%가 제일 잘 나오고 60, 70, 80 순으로 나오네요. 시계만 많으면 80% 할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80% 할인을 받았는데 1136 건전지 주고 구매를 했어요. 그럼 먼저 최고속도 재보겠습니다. 사실 이것도 이미 유명한 결과죠. 백기사보다 0.1km 빠릅니다. 저는 지금까지 최고속도가 빠르면 제일 좋은 카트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나온 소닉은 속도도 빠르고 개충도 괜찮고 차 크기도 작은 편인데 뭐가 문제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타볼게요. 오, 확실히 차체가 작아 보이네요. 드립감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지금까지 이런 드립감은 느껴본 적이 없는데 적응이 안 되네요. 참고로 레벨업은 18, 17로 했습니다. 성실 드리프트 써주고 백기사보다는 잘 도는 것 같네요. 확실히 최고 속도가 높아서 그런지 직선에서는 빠른 게 느껴지는데 톡톡이를 하면서 가속이 잘 안 붙는 느낌이라 해야 하나? 가속이 안 붙으니까 오히려 감속을 먹는 느낌이 나네요. 방향키를 누르는 대로 민감하게 적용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끌기가 끊길 만한 상황에서도 잘 안 끊기네요. 근데 이게 속도가 안 높아져서 안 끊길 수도 있어요. 원래 끌기는 속도가 높아지면 끊기거든요. 투그립 탄력을 넣을 때는 탄력이 붙기는 하는데 일단 더 타봐야 할 것 같네요. 비치 해변 드라이브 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소닉이 접지력이 좋은데 그래서 첫 드리프트를 할 때 가라앉았죠. 여기도 빨리 자리를 잡아버리네요. 이건 대저택 계단 빌드 같은 곳에서는 엄청난 단점입니다. 카러플은 접지력이 좋은 게 장점은 아닌 것 같아요. 직진 가속은 좋네요. 끌기도 잘 됩니다. 크기도 작은 편이고요. 구간 베타는 나쁘지 않네요.
어우, 박을 뻔했네. 오, 베타 괜찮은데요. 이대로 달리면 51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차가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막 자신감 있게 못 하겠네요. 쭉 끌고 반대로 탄력을, 여기 라인이 왜 이러지? 일단 랭킹전 달려보겠습니다. 9밀 터널 밴하고 두바이 나왔네요. 우선 몸싸움을 비교하면서 달려볼게요. 아니, 잠깐만. 방금 소닉이 친 것 같은데 바로 따라가 볼게요. 초반에 백기사랑 부딪힐 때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드래프트 받고 순위 금방 올라왔죠. 1등이 스플릿 윈드인데 잘 달리시네요. 확실히 차가 작으니까 자신감 있게 드리프트를 해도 잘 안 박네요. 운동장에서 사용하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직선 속도가 빠르니까 좋네요. 다음은 남산이네요. 여기도 소닉이 있고요. 아니, 와, 윈드슬립 몸빵이 사기네. 아이고, 오늘 스타트가 전부 안 좋네요.
좋고요. 여기서 쭉 끌면 점프되고 하나가 더 보여요. 달리면서도 애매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좋은 것 같기는 한데 기록은 잘 안 나오고. 일단 총평을 해드리자면 일대장은 아닙니다. 백기사 광속 배지보다 최고속도는 빨라도 그 외에 밀리는 게 너무 많아요. 차 크기가 작은 편이긴 한데 생긴 것보다는 판정이 별로 안 좋습니다. 또 직선에서 가속은 좋은데 탄력 가속은 잘 붙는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아까 해변 달릴 때도 여기서 박았는데 실제로 연습하면서 저기를 제일 많이 박았어요. 왜 박았을지 생각해봤는데 원래 같으면 반대로 전환할 때 탄력으로 약간 뒤로 밀리면서 가야 하는데 소닉은 그 탄력이 잘 안 붙어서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 같아요. 다른 부면은 괜찮았는데 굉장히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또 부스터 길이가 짧은데요. 그만큼 빌드를 맞추려면 순부를 많이 써야 해서 초보자분들이 빌드를 맞추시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소닉은 분명 초보자분들이 타기 쉬운 카트입니다. 일단 방향키를 누르는 대로 민감하게 움직이는 건 초보자분들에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그리고 최고 속도가 빠른 대신 탄력 가속이 약하니까 다루기는 쉬웠습니다. 게이지도 잘 차는 편이고 차도 작으니까요. 80% 할인으로 1136 건전지를 주고 사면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1100 건전지 카트를 8000 건전지 카트랑 비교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가성비는 지금까지 나온 차들 중에 최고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충 기준 11,000원만 질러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윈드 솔리드를 타시다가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시거나 더 빠른 속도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백기사나 광속 배지, 황금마차가 있으시다면 굳이 살 필요는 없어 보여요. 그래도 80% 할인에 이 정도 성능이면 만족해야죠. 비용도가 3000 건전지인데. 이렇게 새로 나온 소닉 리뷰를 해봤는데요. 소과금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은 카트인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